서울의 수돗물 아리수 그냥 벌컥벌컥 마셔도 괜찮을까요? 서울의 수돗물 아리수를 팩트체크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의도에 있는 샛강 생태공원으로 산책을 나와봤는데요. 1997년 9월 25일 국내 최초로 조성된 생태공원 여의도 샛강 생태공원 18만 2천 제곱미터 크기만큼이나 자연학습 장소로 활용하기도 좋고 산책하기도 좋았습니다. 천연기념물 제323호인 황조롱이를 비롯한 14종이 둥지를 틀고 살고 있대요. 너비 15m 수로 옆으로 난 6km 산책로에는요, 20m에서 30m 간격으로 안내판들도 친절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여의도 그래요. 63빌딩 있죠? 63빌딩에 한번 손 씻으러 갔다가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수도꼭지를 틀 때 뿌옇고 흐린 물, 이거 소독약 때문이 아닐까요? 바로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가정에서요, 수돗물 틀 때 수돗물이 우윳빛처럼 하얗게 나오는 경우 있는데 이거 왜 그럴까요? 소독약 때문일까요? 궁금해요. 네, 이건 수돗물 때문, 소독약 때문이 아니라요. 자, 공기에 의한 현상으로 백수 현상 때문이라고 합니다. 자, 강한 수압이 배관 내에서 물 소용돌이를 일으킬 때, 자, 기포가 생기는데 곧 사라지니까 안심하고 드셔도 됩니다. 수돗물이 생기고 나서 평균 수명도 늘어났다고 하는데 맞나요? 팩트체크 들어갑니다. 예전에는요, 우물과 개천, 강물 등의 그 오염된 물로 인해서 수인성 전염병으로 인해 수명 단축에도 분명 영향 끼쳤겠죠. 영국 의학 전문지 브리티시 메디컬 저널에서 연구한 2007년 자료를 보면요, 21세기 평균 수명 연장에 상수도 관련 위생시설 발전 중요한 요인이라고 합니다. 서울도 마찬가지로요. 1908년 수돗물 일일 시설 용량이 12,500제곱미터에서 2007년 510만 제곱미터로 크게 늘어났고요. 서울시민 평균 수명이 1908년 45세에서 현재 79.1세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서울시 2008년 아리수 품질 확인제 전국 최초로 시행했고요. 2015년부터 437만 가구에 무료 수질 검사를 시작해서요. 현재 수돗물 수질 개선을 위한 다양한 실험과 정책을 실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서울의 수돗물 아리수 믿고 드세요. 오늘은 시원한 아리수로 딸기 바나나 주스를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아리수의 시원한 물맛과 딸기 바나나의 달콤한 맛이 어우러져서 정말 최고였습니다. 아리수! 3분 꿀팁 정보 구독은 필수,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